안녕하세요, 페이줌 남자 차덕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엘리멘탈리스트 스톰콜 COC 저자본과 중자본 두 가지 버전을 준비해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톰콜 씨오씨를 플레이하고 싶으나 마법사의 피, 스발린, 금단주얼, 의미의 빛 등 일부 코어 아이템이 비싸서 엄두를 내지 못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빛과 같은 시청자분께서 위에 말씀드린 특정 아이템을 사용하지 않은 저자본과 중자본 pob를 제작해서 공유해드리니 빌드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자본 기준으로 팔 모드 금고 따개는 쉽게 플레이하는 것으로 확인을 했으나 아무래도 처음 올려드린 버전에 비해서 딜과 안정성이 떨어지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에 공유드리는 pob는 저자본용이므로 너무 똑같이 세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에는 상인까지 빌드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빌드가 굴러가는 선에서만 세팅을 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좀 살펴보면 low budget은 양쪽 반지를 일반 반지 두 개에서 부족한 능력치와 저항을 땡겨주시면 편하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허리띠에서 치명타 명중시 플라스크 충전을 땡겨서 회오리 바람을 쓰면 치명타가 계속해서 터지기 때문에 물약이 계속해서 차게 되므로 유사 마법사의 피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족한 딜을 위해서 권능 플러스 이인 말라카이를 채용하였으나 감전 디버프 상쇄 기제는 저자본 단계에서는 감전 회피 물약 하나뿐입니다. 중자본에서는 유니크 아이템이 두 개가 추가가 됩니다. 선도자의 반지와 권능 추가 타락, 심안의 왕관이 추가가 되는데 레어의 자리가 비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다른 레어에서 저항과 능력치를 많이 땡겨줘야 합니다. 또 허리띠를 심연 허리띠를 사용해서 허리띠 또는 심연 주얼에서 감전 회피를 하나 더 챙겨서 말라카이의 감전 디버프를 상쇄합니다. Low budget 기준으로 약 팔십 딥의 세팅을 완성을 하였고 중자본 기준으로 백육십 정도의 세팅을 완성하였습니다. 저자본으로 시작해서 currency를 더 모아서 중자본 최종 단계까지 빌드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C 주의사항으로 재감은 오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맞추시면 되나 더 높아진다고 효율이 그렇게 좋아지진 않습니다. 즉 오십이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나 다 똑같다는 말입니다. 재감에 따른 공속은 십 점 일 이하입니다. 이는 서버틱에 따른 계산으로 십 점 일 이하여야 합니다. 초과하면 서버틱에 맞지 않아서 공격에 따른 스킬이 제대로 발동하지 않습니다. 본인 무기의 공속에 따라서 세팅이 달라지기 때문에 꼭 pob를 확인하셔서 재감, 공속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용병 세팅도 필수입니다. 이 영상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나온 영상이므로 메커니즘, 용병 세팅 등이 이전 영상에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 꼭 이전 영상 참고하셔서 세팅 완벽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또는 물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방송 찾아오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바차바!